어, 생존창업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예, 오늘 하루 종일 문자 메시지 기다리셨던 분들, 예, 많으신 것 같습니다. 아, 여러분 문자 받으셨어요? 예, 저는 문자 아직 못 받았습니다. 지금 시간이 한 일곱 시 정도 됐는데, 음, 문자, 예, 재난지원금, 소상공인 새희망자금, 예, 지금 받으신 분도 계시고 안 받으신 분도 계시는 것 같은데, 이 정확한 설명이라든가 좀 준비가 좀 미흡한 것 같습니다. 곳곳에서 좀 우왕좌왕하고 있는 것 같고, 어, 문자 못 받으신 분들은 또 걱정하시고 또 항의하는, 예, 그런 이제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오늘 하루에 어떤 자영업 이슈들이 있었는지 그 이야기들 여러분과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. 예, 뭐 오늘 하루 종일 많은 이 자영업 사장님들, 이 소상공인분들, 이 정부에서 주는 이 차 재난지원금, 어, 이 돈이 한 육조 가량 됩니다. 이 천만 명이 넘는 분들 대부분, 어, 해당 사항이 되시거든요. 그래서 문자 메시지를 받고 거기에 바로 신청을 하면, 어, 뭐 백만 원에서 많게는 이백만 원까지 이 소상공인 새 희망 자금을 이 받을 수 있는, 어, 그런 이제 긴급 재난지원금인데, 이 문자를 통해서 이 받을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그래서 많은 분들이 하루 종일, 어, 문자 메시지 또 기다리고 또 초조하신 분들 이렇게 많으신 것 같습니다. 저도 오늘 뭐 그거 소식은 알고 있었지만, 어, 잊어먹고 있었습니다. 문자가 안 왔죠. 예, 여러분은 받으셨습니까? 안 받으신 분도 많으신 것 같아요. 이 소상공인 시장 진흥공단에서 문자를 보내주는데 워낙 대상자가 많다 보니까 한 시간에 한 십만 명꼴로 문자를 보낸다고 합니다. 예, 그래도 이, 이 시간이 좀 지연되는 게 맞을 것 같아요. 어, 목표는 아마 자정까지 해서 이 전체 대상자에게 문자를 다 보낸다고 하니까 조금 더 기다려 보시죠. 이 초조해 하지 마시고 좀 기다려 보십시오. 이 돈들은, 어, 전산상 다 기록이 돼 있습니다. 정부의 행정 통계에, 어, 다 이 데이터가 집적돼 있기 때문에 아마 받는 거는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. 어, 사실 안 받는 게 가장 좋은데 이렇게 문자를 좀 기다리게 되는, 예, 초조해하는 또 그런 사장님들이 많아졌다는 게 좀 참 좀 씁쓸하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이 가슴이 좀 아프기도 합니다. 예, 제대로 또 홍보도 안 되고 급작스럽게 이 대책이 나온 거기 때문에 예, 준비에 좀 소홀한 것도 맞는 것 같습니다. 우왕, 좌왕, 또 좌충, 우돌 하고 있고 문자 메시지 못 받아 기다리고 계시는 분들, 나는 혹시 털어, 떨어진 건 아닌가, 탈락한 건 아닌가, 그런 이제 초조한 감정들 주변에서도 많이 나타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어, 사 차 추경을 통해서 육 조, 이 올해가 한 육십 년 만에 이 사 차 추경까지 한 게 우리나라에서는 그 오십구 년, 육십 년 만에 처음 있었던 일입니다. 대부분 이번에 돈 받는 것들은 이 나라의 빚을 내서 받는 거죠. 이 국채를 찍어서 전부 다 이 발행을 하기 때문에 사실 뭐 받아도 약간은 좀 찝찝한 게 없지 않아 이 나오는 예, 그런 돈들입니다. 그리고 또 워낙 힘든 분들이 많아서 이 백만 원, 이백만 원 지금 뭐 이거라도 어딥니까? 라고 예, 하겠지만, 어, 코로나 사회적 거리 두기로, 어, 영업을 오랫동안 중단했고 매출이 한 팔십 퍼센트, 구십 퍼센트 이상, 어, 줄어든 이 사장님 입장에서는 사실 뒤에 공이 하나 더 붙여도 될까 말까 하는, 어, 그런 상황이 예, 되기도 하죠. 자영업을 하신 분들이라면 아마 제 말씀 좀 이해를 해 주실 것 같습니다. 어, 추석이 얼마 남지 않았죠. 예, 사실 돈 들어갈 일이 월말 또 추석 때 굉장히 좀 많이 들어가잖아요. 그래도 이제 이것 때문에 그래서 더, 어, 마음을 쓰고 계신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. 어, 문자 메시지가 오면 이 자동으로 그 연결해서 이 거기에서 이제 신청을 하면, 어, 빠르면 내일 모레부터, 어, 지원금 바로 지급된다고 합니다. 예, 조금 더 기다려 보시면서, 어, 내용을 좀 받아 보시기 바랍니다. 올해 창업한 분들도 많이 힘들고 어렵죠. 올해 창업하신 분들은, 어, 작년 매출 데이터, 부가세 뭐 그런 자료들이 없다 보니까 이분들은 조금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. 이번에 우선 대상자에 속하지 않기 때문에, 어, 다음 달이나 십일월 달 정도에 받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어, 유흥주점이나 콜라텍, 예, 영업하신 사장님도 많이 힘드셨잖아요. 힘드셨죠. 이분들 좀 대상이 제외됐다가 막판에 국회에서 이것도 낀 거에 넣었거든요. 그래서 이것도 한 이십삼만 명 정도 되는 유흥업소, 이 콜라텍 업주 사장님들은, 어, 조금 더 좀 나중에 돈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. 이 전체적으로, 어, 이 재난지원금은 이 다 받을 수 있게끔 설계를 해놨기 때문에 누구는 받고 누구는 안 받는, 예, 그런 개념은 아닌 것 같습니다. 다만 시간이 이 걸리느냐 안 걸리느냐, 음, 천저하죠. 예, 줄 세우기 같기도 하고 다른 대책들, 구조적인 원천적인 이, 어, 원인을 좀 치료해 줄 수 있는 자영업 소상공인 경제대책들이 나오면 더 좋겠지만, 예, 그런 거 없이 지금 조금 미봉, 미봉책 성격으로 나오고 있는 게 사실이긴 하잖아요. 아, 이런 것들이 조금 더 개선되고 이 현장의 목소리들이 좀 정책에 좀 반영돼가지고, 아, 좀 살기 좀 좋은, 지금 너무 다들 힘들잖아요. 어렵고 저 역시도 마찬가지고요. 예. 그럴 때일수록 또 그래도 힘도 내고 또 미래를 또 준비하는 그런 과정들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해가지고 오늘 좀 도서관에 좀 다녀왔습니다. 도서관에 가서 이렇게 책을 또 새롭게 빌렸습니다. 이 사회적 거리두기 때문에 도서관 안 간 지도 지금 한 달 넘고 또 독서 책도 좀 많이 좀 게을러져서 예, 많이 좀 못 읽고 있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제 약속을 드리겠습니다. 요 네 가지 책을 좀 빌렸는데, 어, 이 책도 읽고 이 좋은 내용들은 여러분과 함께 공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첫 번째 책, 예, 통찰과 역설, 예, 통찰과 역설, 인사이트가 좀 필요할 것 같아서 이 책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스님이 쓰신 책인데요. 어, 이 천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명쾌한 해답이라는 주제로 다뤄졌던 책이고요.
두 번째, 이 저희 생존 창업과도 연관이 돼 있는 것 같아요. 눈에 확 들어오더라고요. 이 제목이 이 생존 마케팅, 온라인 시대라고 하지 않습니까? 사 차 산업혁명 시대, 온라인 생존, 생존 창업, 생존 마케팅 이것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제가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는 게 유튜브잖아요. 유튜브, 유튜브 조금 더 열심히 좀 잘해보려고 오늘 유튜브에서 월급을 줬어요. 월급 받았습니다. 월급 얼마 받을게요? 한 달 동안 유튜브, 음, 하루도 빠지지 않고 이렇게 방송을 열심히 했는데, 어, 이 유튜브에서 저한테 월급 줬습니다. 요거는 잠시 후에, 오늘은 한 열한 시 정도, 예, 라이브 방송 한 번 더 할 거거든요. 예, 라이브 방송 해가지고 그 속에서 좀 오늘 못다한 이야기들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에스엔에스 네트워킹 마케팅 총 네 권의 책을 빌-, 빌렸는데요. 여러분들 보시고 같이 읽을 수 있으면 좋고, 혹시 시간이라든가 여력이 안 되면 제가 읽고 거기서 좀 엑기스가 되는 내용들은 여러분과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집에 돌아가면은 오늘 이 정도 주제로 좀 저녁 라이브 좀 이야기 도움이 좀 되실 수도 있고, 또 자영업 현장의 목소리 이야기 오늘 들었던 내용들 좀 담았거든요. 한 열한 시 정도 다시 만나뵈서 이 생존 창업 라이브로 부족한 이야기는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시간이 여덟 시 정도 됐네요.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고요. 문자, 문자 오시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저도 연락 드릴게요.